전세계 5천만 부 이상 누적 판매를 기록하며 엄청난 마니아를 형성한 인기 만화 진격의 거인.
伝説は正しかった。
無理だ。勝ち目なんかねえんだよ。
많은 이들의 기대와 우려 속에 드디어 실사판으로 공개된 거인과 인류의 마지막 전쟁. 영화 진격의 거인입니다.
100年以上前、突如現れた巨人たちに人類の大半は食われ、文明は崩壊した。
겨우 살아남은 인류는 거인을 피해 거대한 벽을 만들어 그들만의 세상 안에서 살아갑니다.
この巨人 大戦を生き残った者たち はどこにもない。壁の外は巨人だらけだって言うし。
本気で信じてんのか、巨人なんて。この100年以上見たやつは誰もいない。
그러나 전설로만 존재한 줄 알았던 거인이 그 거대한 모습을 드러내고
伝説は正しかった。
인류를 지키던 장벽이 무너지면서 거인의 무차별적인 공격이 시작됩니다.
奴らは不思議。
인간을 잔인하게 잡아먹는 식인 거인들에게 가족을 잃은 에렌과 친구들은
長年にわたる平和の代償は惨劇によって支払われました。奪われた土地を取り戻すため。
최정예 전사로 거듭나 거인과 맞설 준비를 하는데요.
巨人は不死身じゃない。後頭部より下、うなじにかけて大きく損傷すれば、再生することなく絶滅する。
지옥으로 변해버린 세상을 구하기 위한 이들의 회심의 일격!
僕たちが失敗したら、それで人類は終わる。
과연 인류 멸망의 위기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영화 진격의 거인이었습니다.